아니, 어디 드신 거예요?
운빨 레전드. 갑자기 눈이 와요. 지금 분명히 엊그저께까지만 해도 봄 날씨였는데.
따뜻한 거.
어, 미안해. 들어야 돼? 들어야 돼.
와, 끝내준다.
우와. 와. 우와, 이거 뭐야? 완전 예뻐.
여기.
그래.
찜했어?
여기 나랑 민준? 응. 그래.
둘이 껴안고 자.
캐리어 어디다가 놔?
여기 구석에다 놓지 않을까?
오. 바로 옆에가 수영장이야.
오케이, 오케이. 얘들
오야.
대방. 새 건물인가 봐요. 막 새거 냄새가 너무 이쁘다. 모델하우스야 완전. 제가 지금 편도선염이 있어가지고 밤새 잠도 못 잤어요. 진짜 간신히 왔어요. 아니, 알아서 처리하지.
거미, 거미.
다 커가지고.
아니, 잡아서 처리할 수 있는데? 처리할 수 있는데 잡아도 돼요 그냥?
해봐. 그럼.
잡아도 되지. 아니, 그냥 여기 위에 있는 줄을 잡자.
오케이, 그리고서 야, 저기다가 저기다가 넣어.
아, 그럼 떨어질 수도 있어. 네가 해, 네가 해.
너 할 수 있다며? 난 못해.
아니, 나 휴지, 휴지.
야, 변기에다 바로 넣어. 변기에다 바로 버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너무 커.
아, 그래.
아, 좀 큰 거 이거 휴지.
이거 너무 많아?
응. 자, 이거 그냥 버려 여기다가?
오.
응, 버려.
잘 가.
자, 싸다 싸.
꽃비가 아프대. 가자.
싸다 싸.
아이고.
싸다 싸, 싸다 싸.
자, 쌉니다 싸. 네, 안녕하세요. 무엇을 사실 건가요?
이거 님 뭐 사요? 깎아주세요. 이 1,000원이 말이 됩니까?
아, 안 깎아줘요, 안 깎아줘요.
이거 근데 안 깎아줘요?
아, 경매, 경매.
아, 경매예요?
1,000원, 1,500원부터 시작입니다.
너무 비싼데?
40원이에요.
너무 비싼데?
아니, 이거 싼 거야!
그러니까 이거
이거 5,000원.
아니 이거 이게 5,000원이에요?
이거 원래 엄청 어.
너무 비싸다, 너무 비싸다.
와, 전설. 와, 너무.
어머, 이거 진짜 싼 거야. 아, 이거 안 살 건가요? 그럼 접습니다.
아, 접어요? 접으면 안 되는데?
네.
아니, 내 돈! 그리고 빵카로 쓰레기통.
야, 와봐.
알겠어. 아,
그리고 나.
기영이랑 가지고 왔었잖아.
기영아, 발렌타인테이 선물은?
이 전설 아니야. 일단
발렌타인테이 선물은? 비밀이었어?
뭐요?
우리 어제 발렌타인.
알겠어. 뭐라고 한 거야?
얘들아, 아니 이거 사과.
이게
아니 내 말 좀 들어봐.
알겠어, 알겠어.
뭐요?
저 이거 받았어요.
줬어? 뭐야, 나 있는 데서 줘야지.
완전
내가 산다는데.
좋아.
안 돼, 차가 안 열려.
아, 이렇게 자꾸 하면 안 되는구나.
이야.
자, 이제 나 초콜릿 하나씩 줘.
뭐.
야, 아니야, 얘들아 주면 안 돼.
왜?
엄마가 다 먹었어, 우리 하면서.
아, 그래?
아니야, 하나밖에 안 먹었어.
아니 그래서 내 것도 부족해가지고 내가.
나 아파.
오늘 아프니까 가자, 빨리 나가자.
보지 마세요.
나 진짜 아파. 진짜 아파. 뭐야.
나 갈아입고 올게.
짜잔.
짜잔.
<laughs>
코니 코니
경이도. 경이, 경이.
코니 코니.
벌써 들어갔어?
왜 똑같은데? 야, 너 신발 없잖아. 엄마 똑같아.
경이TV. 오늘은 타이레놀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엄마 나한테 던져.
던져보세요, 그냥.
나한테. 아니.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아니 뭐해?
야, 같이, 야, 던지게 돼. 빨리 와.
아니 엄마 줘야지.
왜? 여기까지 왔는데 아플 순 없지. 얘들은 춥지도 않나. 확실히 젊은 게 좋은 것 같아요. 대충 이렇게 입고 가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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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응?
아니 왜 뜨냐?
왜?
아니 어떻게 안 뜨냐?
너 다 놀았어?
어.
아니, 거짓말.
어?
나 지금 이제 시작인데?
예? 아니 왜 지금이야 지금? 아 알았어, 지금 갈게. 응, 30분 타이머 맞춰. 30분 타이머 맞춰.
알겠어, 알겠어.
엄마 빨리!
어? 오세요?
오세요.
어, 뭐야?
엄마 빨리. 엄마
알겠다고, 알겠다고.
나 애들이랑
우와!
야, 깊어.
30분 30분.
완전 깊어요.
엄청 깊다.
30분.
알겠다고.
지금 30분 했어?
응. 응.
보여줘.
아, 지금 촬영 중이라 못.
보여줘. 또 빠진 남표.
아. <laughs>
저번에 사이판 가서 한 번, 그리고 재용이가 한 번, 지금까지 한 번. 엄마는 진짜 그렇게 많이 다니고서 또 모르든.
바닥이
또 해라 또.
아, 하지 마.
엄마 왜 흰색 옷 입었어 하필?
왜?
다 보인다 흰색. 뭐야? 어?
여기 따뜻해.
아니 이 흰색 엄마 거기 아래 뜨거워.
아니 보여? 먹어?
아니 엄마 나가면 보여.
호다닥 나갈게.
아니 뭔 소리야. 그래도 유치원할 때도 흰색 옷 입으면 안 돼.
아, 따뜻해.
다 보여?
아, 그냥 밥 먹게.
자, 뭐, 자, 뭐.
<laughs> 아?
이렇게 하자.
<laughs> 윙크하는 건 줄.
할게.
일로 와, 일로 와.
왜?
여기 사진 하나 찍게. 여기 뒤에 이쁘잖아.
아, 사진 찍는 거 아니야?
어.
나쁘지 않은데?
딱 카메라 밑으로 지나가면 어떡해.
니네 배고프지 이제?
어, 나 배고파.
아니요. 아니요. 그래서 기억이가 나가자고 했는데 저희 30분만.
<laughs> 그럼 내가 먼저 나가서 씻고 밥 준비하고 있을까?
아, 미안. 에? 벌써요? 알았어요.
뭐야?
밤에 또 오는 거죠?
당연하지.
오, 좋아요.
이 감기 걸려도 어쩔 수 없어. 그냥 놀아야 돼. 아, 지금 대박이야. 지금 하늘 짱 예뻐.
완전 예뻐요.
응.
그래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응.
뭐라고?
저기가 제일 예뻐요.
엄마 밥 언제 먹어? 우리
저희 나가려고.
아, 니네가 이제 씻어야지
아니,
밥 뭐야?
밥을 먹지.
나가려고 하니까 들어왔어요.
아, 고기지, 고기 당연히.
밥 우선해. 얘들아 우리 로블록스. 얘들아 우리 로블록스.
<laughs>
갑자기 뭐야?
야 로블록스 우리 걷는 거 따라할래?
그래.
오케이.
아니, 배고프다며.
야 지금 우선, 야 우선 내가 난 소세지 그러면 몇 개씩이야?
두 개씩.
응? 그 엄마는?
엄마 안 먹고.
예? 왜?
고기는 2kg. 집에 고기 하나 더 사놓은 게 있는데 그것도 가지고 올까 하다가 그냥 안 갖고 왔어요. 이거 국산이에요, 국산. 맞죠, 국산? 맞죠? 집에서 밥을 해왔습니다.
리필 되죠?
리필 없어요.
아니요.
없어, 없어.
아니, 나 너무 배고파.
아, 기영아, 후덜거리지 마.
후덜거릴 건데? 후덜후덜. 소세지 2개씩?
머리는 안 감았어? 감았지.
소세지 2개씩?
아, 내 거. 저 광고에 어차피 가고
얘들아, 소세지 2개씩 내 말 들었지? 소세지 2개씩?
어?
소세지 2개.
네.
구워가면서 이거 금방 익어가지고.
맛있다. 얘들아, 밥 리필 아니다.
응. 밥 이제 끝이야.
밥. 밥도둑인데 완전. 아, 밥이 늘어났으면 좋겠다. 내가 신이었으면 밥을 늘릴 수 있었는데. 인정?
아, 너무 맛있어요.
응, 너무 맛있어. 무서워?
응, 엄마, 우리 더 이상 못 먹을 것 같아.
아니, 근데 먹을 수 있어.
아니야, 아니야. 나약한 소리 하지 마.
깻잎 먹으니까 생각나는데 깻잎 논쟁 진짜 돼요, 안 돼요?
안 돼.
돼요? 다른 사람한테? 그러면?
강혜원을 주고 같이 밥 먹을 때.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절대.
아, 맛있게 생겼다.
네. 뭔지 알아? 와, 뭐야?
엄마, 나머지 먹어.
이거?
응. 착하지?
우와, 맛있다.
맛있어? 아유, 아예 감성판이다. 그 에스파 윈터 가는 거 봤거든요?
응.
너무 귀여운 거예요.
야, 너 딱 정해. 누구야?
세계마.
최예나 다음에 강혜원 다음에 이번에 윈터라고?
강혜원, 윈터.
아니, 좋아하는 얘네 좀 스타일이 갈렸죠.
응.
갈렸죠.
응.
아니, 없으신 거예요?
응?
없으신 거예요?
뭐?
좋아하시는?
좋아하는 아이돌?
네. 잘 먹었습니다.
음.
잠들기 전에 또 눈을 뜨자마자 말해주던 너. 아, 나 이거 몰라.
아주.
자, 자.
아니야.
제가 뭐 부를까요?
아무것도 안 불러도 돼.
안 불러줘도 돼.
아니, 제가 불러드릴게요.
아니, 괜찮아.
아니 그게 더 좋아.
응.
예뻤어.
너 얌전히 있는 게 제일 예뻐.
비밀번호 4281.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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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게 맞나? 이게 맞아?
하루에 4번. 너 사랑한다고. 아, 다른 걸 해보자.
아니, 아 진짜 좀 제발 안 해.
아니, 제대로 부를게 그럼. 알겠냐고. 사랑을 말해주고.
나갔어. 나갔어.
여보세요?
<laughs>
누구예요? 모른다.
모른다!
줘봐. 우리 노래 좀 하자.
야, 우리 진짜 나 대참사야.
왜요?
빨대를 안 갖고 왔어.
아, 제일 중요한 건데.
아, 딱딱해진 거 아니지?
네.
어떻게 우리 배불러. 너무 재밌다. 너무, 너무 재밌다.
이거 어떻게 나가?
와, 너무 재밌다.
와, 뭐야?
너 살인자, 내 살인자야.
와.
살인자 내가.
이기용 방이다.
오.
이기용 방.
오.
오.
와, 아유 아유.
오, 뭐야, 뭐야? 오, 뭐야, 완전.
오.
와.
왜?
내가 반전을 해서
잘생긴 거 나온다. 와, 뭐야?
오. 나도 저 카메라 줘.
우와. 와, 나도 그럼 잘생겨질 수 있겠는데?
너무 잘생겼잖아.
와. 우와.
와.
오, 좀 오!
미쳤다, 미쳤다.
오, 뭐야, 왜 이렇게 빛나네?
너무 잘생겼다, 진짜로. 와우. 외국 같다.
외국이다.
외국이다, 외국이다.
이거 외국이라고.
원래 여기 따뜻해.
한 바퀴 돌아봐.
손을 넣어봐. 손 넣으면 따뜻한데 발 넣으면 차가워.
Oompa, loompa, doompa dee doo. I've got a little bonus for you. Sit back down and
근데 모래가 너무 많아.
<laughs> 들어오나 봐?
옷 갈아입어, 윗도리.
윗도리 갈아입은 거야.
아니 그 옷 말고 흰 옷 말고.
딴 거 없어.
아니. 그 신발 신고 온 건데.
너무 추워, 너무 추워.
괜찮아요?
안 괜찮아.
괜찮겠니? 내가 여기 좀 내가 늦게. 내가 여기 좀 내가 늦게. 아, 너 네가 늦어. 어? 아니야 아니야.
장난하지 마.
아니 저 응, 너가 하면 나도 할 거야.
아, 파당 먹고 싶다. 야, 일단 해봐, 그냥.
내려가잖아. 안 내려간대? 아니, 누우면 내려갈 것 같은데?
어떻게 하냐면, 응.
아니네.
오, 버틴다?
잘 되는데?
진짜?
이기용을 버틴다?
엄청 잘.
아우, 완전, 오, 발가락.
야, 저거 타?
야, 네가 밀어줘, 이제. 이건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지?
알았어.
야,
뭐 이런 거 있어? 한 잔 더!
예능에서.
같이 모아! 나 어디 있지?
너는 없어. <laughs>
<laughs> 야, 없는데? 아니, 나 자꾸 왜 어디로 가는 거야?
엄마 아예 이쪽으로 와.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카메라 진짜 좋다.
좋아.
응.
하나, 둘, 셋.
오, 눈 뜨고 있어.
오, 눈 떴어, 눈 떴어.
눈 떴지?
와, 우와, 응.
나 같이 눈 떠보자.
우리 이렇게 위를 보는 거야, 오케이?
그래요.
자, 그리고 저 먼저 나온 사람이 지는 거야.
무서운데?
시작.
위에 본다며. <laughs> 셋! 과연 누가 제일 먼저 나올 것인가? 야, 무서워. 니네 다 그러고 있으니까. 민준이 땡! <laughs> 과연 이번에 누가 제일 먼저 나올 것인가?
아니, 얼굴 왜 쳐?
민준이.
기웅아?
아, 좀만 더 참지.
얼굴을 왜 쳐?
오!
기웅이 뭐야?
<laughs> 기웅이 1등, 기웅이 1등.
다 나왔지? 기웅이 너 진짜 죽을 것 같아.
1. 지겨워, 지겨워.
아, 이거 절대 못해. 아, 그냥 이게.
<laughs>
첫맛은 진짜 완전 좋거든요. 끝맛이 고구마가 나오네. 아, 고구마 먹고 싶다, 갑자기. 고구마 빵.
이게 고구마빵이다 생각하고 먹어.
좋아요.
우선 뒤에 파 먹어. 이게 다 일어났어. 피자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돼? 아, 이렇게 자를 걸.
얘들아! 밥 먹어야지, 밥!
엄마 진짜 안 드실 거예요? 내가 맛있게 해줄게. 응? 최고로 맛있는 법. 이 술법은 맛 없을 수가 없어. 이거 보기만 해도 군침 싹 돌아. 이렇게. 이건 맛 없으면 진짜 아니다. 맛있지?
응.
이거 진짜 잘했다. 라면 삼각김밥이랑.
왜?
응. 이거 아니야. 응. 아우.
야, 잘라 먹어야지. 먹을 줄 아시네.
네. 제가 프랑스 쪽에서 배워가지고 페랑.
응. 페랑? <laughs>
유치원 동창이거든? 같이 만나러 가지. 만나러 갈 사람? 2년 만에 오는 걸걸?
뭔데?
2년.
너네 형 이름 뭐더라?
그걸 왜 몰라?
왜 알아야 되는데? <laughs>
Cheers. 미안해. 해줘, 그거.
아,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어제는 진짜 꾸리꾸리했는데. 아, 오늘 딱인데. 아쉽다. 이렇게 좋은 날 간다니.
방금 왔던 것 같은데 지금가?
해보고 싶은 게 그거였어?
잘 놀다 갑니다.
뭐더라?
자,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귀여운 빠바이. 재밌게 놀았습니다.
정신 차려, 친구야.